이재명 후보를 이십일 대 대통령의 적임자로 공개 지지합니다.
이재명 후보에 대한 저의 지지 의사를 명백히 밝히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, 여러분.
오늘 우리는 전국의 백오십만 도시형 소공인을 대표하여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자 한다.
저희는 플랫폼 프리랜서 당사자들을 대변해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월남전 참전자 일천여 명 민주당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을 시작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전현직 금융인 백오십칠 인은 이재명 후보와 함께 자본시장과 금융산업 개혁을 선도하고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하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.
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지지자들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에 대한 공식 지지를 선언했습니다.
필수!